네, 인공지능과 미래사회 발표를 과제를 수행하게 된 교육학과 2022-03533 탁현우라고 합니다. 식단관리 및 식습관 개선 앱이라는 걸 아이디어를 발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안 배경 및 필요성을 발표하겠습니다. 문제 정의 및 필요성에서 문제점으로는 질병의 관리 및 나쁜 건강 습관을 해결하고 개선하는 것, 특히 저는 여기서 비만을 해결하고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문제점을 찾게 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이 정보 수집을 위해서 인터넷 자료를 찾아보던 중 신문 기사들을 발견했습니다. 뚱뚱해진 한국 성인 남성 10명 중 4명이 비만이다. 또 중고등학생 비만율이 10년 새 2.4배 증가했다. 세 번째로 3040 남성의 절반이 비만 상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최근 한국 사회가 비만율이 날로 심해지고 이로 인해서 국민들의 건강과 생활습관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문제점으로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페르소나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페르소나는 여기 계신 푸른 옷을 입고 있는 김동보 씨. 김동보 씨는 24살의 남성 대학생입니다. 김동보 씨는 어린 시절부터 편식이 매우 심하였고 평소에 기름진 음식과 패스트푸드를 많이 즐겨 먹습니다. 최근 건강검진 결과에서 성인병을 위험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비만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식단 관리와 식습관 개선의 중요성을 인지했으나 김동보 씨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김동보 씨는 최근에 받은 건강검진 결과 비만으로 인한 성인병 위험 진단을 받았고 식습관을 개선해야 하는 것을 의사에게 요구받았습니다. 그러나 김동보 씨는 어릴 때부터 편식이 심했고 기름진 음식들만 평소에 즐겨 먹으면서 식단 관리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왔기에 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려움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김동보 씨는 비만으로 인한 성인병 예방을 위해 식단 관리와 식습관 개선에 도움이 필요합니다. Point of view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김동부 씨는 비만으로 인한 성인병을 예방하고 식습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체중이 늘어 비만이 되었고 이로 인해 성인병 위험이 있으니 식단을 관리하고 식습관을 개선해야 한다는 의사의 조언을 들었기 때문이다. How might we를 한번 설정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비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잘못된 식습관을 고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쉽게 식단을 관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오늘 하루 섭취한 칼로리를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먹은 만큼의 칼로리를 잘 소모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을까? 이 문제, 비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이유는 한국 사회 비만율이 앞서 보신 뉴스 기사처럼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평균 수명도 하락되고 있고 건강도 악화되고 있고 삶의 질도 감소되면서 그리고 비만으로 뚱뚱해지면서 자존감도 매우 하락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는 한국 사회의 비만과 성인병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로 인해 개개인의 자존감이 늘어나고 평균 수명과 삶의 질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식단 관리와 식습관 개선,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는 앱이 제 아이디어입니다. 먼저 제가 섭취한 음식을 앱에 입력한 뒤에 음식에 포함된 칼로리와 영양성분을 잘 계산합니다. 인공지능이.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었을 경우 인공지능이 판단하고 이를 경고해줍니다. 한국영양학회와 보건복지부의 데이터베이스를 참고해서 오늘 하루 필요한 영양소의 하루 필수 섭취량, 권장 섭취량을 보여주고 이를 얼마나, 어떤 음식으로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 보여줍니다. 섭취한 만큼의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 유사한 기존 서비스는 구글 앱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찾을 수 있는 팻시크릿의 칼로리 카운트 앱이나 라치오 코치 칼로리 계산기 어플 다이어트 일기 등을 기존 유사한 서비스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 차이점이 있는 것은 이 두 앱은 칼로리를 계산하고 오늘 먹은 것만 확인해 주는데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이 운동까지 계산해 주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서비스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스토리보드를 이용해서 네 컷으로 기능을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방금 먹은 음식의 정보를 앱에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은 입력한 음식의 영양성분과 칼로리가 화면에 나오고 그리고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많이 먹었다고 판단했을 경우에는 인공지능이 경고를 보내줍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이 그래프를 통해서 하루 필수 권장 영양 섭취량과 오늘의 영양소 섭취량을 비교해서 분석해서 나에게 지금 현재 부족한 영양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가 들어있는 식품들을 추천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섭취한 총 칼로리 수치를 확인하고 이 섭취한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한 운동의 종류, 권장 시간, 횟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화면을 이렇게 설계해 보았습니다. 먼저 입력한 음식에 대한 정보가 여기 나오면 음식의 영양 성분이 직관적으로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서는 인공지능이 주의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은 인공지능이 판단했을 때 음식의 영양성분 중에 이거 열량, 당류, 포화지방, 나트륨이 너무 많다 해서 이게 위험하다 판단했기 때문에 경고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면에서는 이게 그래프를 통해 가지고 오늘 하루 먹어야 하는 영양소의 필수 권장 섭취량을 회색 칸으로 보여주고 녹색 막대기는 오늘 하루 제가 먹은 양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부족한 것이 있으면은 부족한 것을 먹어야 한다면서 추천하는 음식을 이렇게 막 쫙 보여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화면은 오늘 하루 먹은 총 칼로리를 섭취한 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 스쿼트 100회, 달리기 2시간, 윗몸 일으키기 100회 이런 식으로 운동까지 추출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